안수진.
이거 녹화 한번 하면은 용량이 한 삼십 기가 넘더라고.
아, 진짜?
영상이 한 삼십 분짜리는. 무슨 블루레이급이야. 너네 집에서 블루레이로 한번 틀어봐.
나 좀비야.
나 빠루 마스터. <laughs> 아, 재밌었다.
그게 내가 봤, 내가 뒤에서 봤거든?
위에서 오네.
응.
국진이가 빠르를 휘둘렸는데 그 빠따 한, 마- 그니까 일 타 일 타 이 피로 <laughs> 상대의 머리 맞고 그 옆에 있는 애까지 데미지가 받더라고. 되게 잘 썼어.
아, 너무 재밌어. 어,
각하 갈까?
로족 가자, 이거 로족 각이네.
어.
어, 그래.
그 대신 속전속결로 총 먹고 이쪽, 이쪽부터 가자.
걔,
이렇게 가자.
응,
다 같이 내려서?
응.
어, 나 여기서 여기로 갈게. 노란핑. 너무 빨리 내렸는데?
내리자.
내가
하나?
많다.
따라갈게.
여기 먹어. 노란핑. 여기 여기 여기. 노란핑 이 층.
응.
예, 사장님.
우리가 이렇게 우리 이렇게 먹으면서 쫙 밀고 가자고.
아, 하나가 아니고 오빠구나.
있나? 있냐? 있냐? 있네.
나 왜 아직도 몸, 어, 있네.
있네 있네 있네. 한 팀 있다.
나 여기 이 층층 먹었어.
내가 먹었는데요.
나 있는데 한 명 내렸어.
나 왜 아직도 몸에 화, 화살 박혀 있어.
꺼져, 안
트레이서다.
아,
병주 총 먹어.
없어, 총.
나 권총 먹었다.
나도.
차 하나 갖고 튄다.
응.
병주 네가 그 집 먹어라. 야, 몇 명 내렸는지 더 봤어?
아니?
아, 이걸 봤어야 되는데.
나 엠포 주웠어.
이 집에 없어. 없어.
아니, 한, 한 명 오는 애 죽였어 내가.
아, 총이 없다고.
아, 오케이. 차 소리 들리지?
나 스카 좋았어.
뒤에 차.
이거 들어오는 것 같은데 차?
아, 우리 바로 옆에 지나가.
다시야. 오빠 쪽 간다, 오빠 쪽. 지호 오빠 쪽.
조심해라, 얘들아. 야, 옆에 온다. 저기 차 타러 간다. 차 타러. 옆에 뛴다. 에스더블유 방향.
어디서 쏘는 거지?
야, 저기 언덕에 사람 있어.
어, 제 옥상에.
아, 확인. 근데 나 총알이 없다.
어.
나 총이 없어. 한 팀 있다고 생각할게.
아,
야, 수진아, 나 이거 앞에 백업해줘. 이 집 들어가야 돼. 나 총 먹어야 돼.
어, 들어가.
건너편, 건너편 있다.
어디서 쏘는 거야?
건너편, 건너편, 건너편 일 편지 스카이라이프.
저 들어간다, 하나. 스카이라이프 하나 들어갔어.
오케이.
나도 오빠 집 쪽 갈래. 아, 씨발.
나 체력 좀 채우고 바로 뛰어갈게.
아, 나 총이 없어.
나도 권총밖에 없어.
오빠 지금 대각선으로, 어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
응, 나 엠포. 어, 보인다.
어, 내가 도로에 둘, 도로에 둘.
도로에 둘?
어, S, S, E, S, E.
둘 넘어갔다. 나 너희 쪽으로 붙을게.
도로에 뛰어와. 에스 백팔십오.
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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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나 몇 발 안 남았다.
죽였네.
반대쪽 나무에 한 마리 있어. S, S 방향.
어, 확인.
나 뛴다. 나 뛴다.
도와줘!
어?
아,
아, 나무 때문에 안 보여.
아. 그 하나 살리고 있는데 내가 하나 기절시키네. 지금 가면 돼, 병주. 그 집, 그 집 안에 있어. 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
야, 수탄, 수류탄 조심.
와, 씨발. 나 내려왔는데, 이제.
나이스.
나 여덟 발 남았다, 이제.
총 먹어, 총 먹어. 제 거 총 먹어.
오빠, 이거 먹어. 내 거 먹어.
수진이가 똑똑하네.
씨발, 나 어? 아, 죽였어, 얘.
갓나 새끼. 아니,
나 위로 올라가서 볼게.
아,
너 병주 쪽
들어온다.
집 들어온다, 집 들어온다.
안, 안 간다.
국진아, 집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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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.
먼저 간 친구에게
쟤 템 먹으면 너 이기기 감당, 감당이 힘들 텐데.
저 새끼 죽이고 천당 가겠습니다.
아니, 근데, 근데 몇 명 내린 거야, 여기? 그건 두 팀 내린 거야?
두 스쿼드 이상.
응?
아, 보지도 못했는데.
저기 오른쪽에 하, 또 있었어. 뒤에 방금 국진이가.
오빠 혼자 남았어.
응.
거기서 보면 양각 다 보이겠다. 그러고 있어라. 근데 민머리라서 헤드, 어? 저기 있다, 사람 한 명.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봐. 더. 저기 언덕에. 저거 아니야? 이 층 집, 이 층 집 뚝배기도 있잖아.
어, 맞아. 오른쪽.
너 멀어.
야, 앞에 거부터 조져, 일단.
얘 총알 없네.
응, 병주의 복수를 위해. 여덟 발 있지롱.
아, 얘.
어,
신경 쓰지 마, 신경 쓰지 마. 아,
나왔다.
쟤 먹고, 쟤 거 탱 먹어.
나이스.
꺼져버려.
어,
저 에이케이 있을 거야. 총알이랑.
나 스카 있을걸? 내 거에.
총, 총이 그렇게 많았어?
안에 시체 파밍들도 하고.
하, 하, 하나만 낮추지, 총.
나 스카밖에 없었어.
너 에이케이 아니었어?
아니, 스카.
아야, 스카 소리였구나.
어, 이런 미친놈들이 이렇게 좋은 걸 많이. 응, 또
칠 탄. 안에도 시체 세 개 있어.
세 개나 있어.
어.
부자들. 음,
존나 핫한 곳이야. 후라이팬.
줍줍줍. 근데 후라이팬 들면 후라이팬에 총알 막아줘?
그 안에도 시체 있어, 화장실.
그만 죽고 싶다. <laughs> 너무 많이 먹. 아, 드디어 총알이 생겼다. 배율도 없어, 거지 같은 새끼들.
피 좀 채우고.
얘들아, 좀만 기다려. 금방 따라갈게.
지금 와.
어?
<laughs> 빨리 죽여.
화장실 안에도 시체 있어. 네.
뒤에 올 거야, 뒤에. 어, 직진. 거기서 올 거야, 이제. 왼쪽으로 도는 게 제일 안전해. 왼쪽, 왼쪽.
얘 신발 신어가지고 발소리 되게 크게 들려.
쿵쾅거려.
음.
<laughs> 버림.
드디어 머리.
저기 삼 층에, 삼 층 집에 있지 않을까? 삼 층 집인가, 저게? 옥상 있는.
확실한 건 하나도 없어.
너무 위험해, 위험하게 갔는데?
음. 좀 파밍 안 됐네.
얘 안 털렸네.
진통제.
소리 되게 가깝다.
거기.
응?
반대쪽인데?
어, 길 건너야.
길 건너라고? 아닌데?
방, 방 그쪽 방향이었어.
난 차고집 같은데?
이쪽. 그래?
뒤에, 뒤에. 어, 거기 차고집에서 들렸는데?
확실해?
저 왼쪽, 어. 난 저쪽에서 들렸어. 한 발만 더 쏴봐라. 전체 채팅으로 한 발만 더 쏴달라고 해봐.
어, 아이니.
에스알.
보정기.
음.
한테 버려.
아니, 저거 후라이팬 끼면은 후라이팬에 총알 막아줘?
응.
어,
후라이팬이 엉덩이 보호대잖아.
아, 심심해. 나, 나, 나만 죽으면 상관이 없는데. 너희까지 다 죽었어.
날 믿고 한번 가볼래?
차고집 꼬라 박아봐.
어, 차고지 한번 가봐. 나, 날 믿고.
뒤에 위에. 뒤에 국진아 위에 집.
어.
어. 응?
뱅글뱅글.
어디가 차고집 안으로 들어가 보라니까.
어.
<laughs>
쫄게 하려고.
발소리 존나 내고 있네.
나만의 심리전. Hello, boy. Hello, hello. 오.
없네. 여기서 격렬하게, 격렬하게 싸웠었네.
죽었네?
시체 있는 거 보니까.
음, 예뻐.
나루토.
꽃무늬 셔- 티셔츠, 꽃무늬. 꽃무늬.
꽃무늬 셔츠? 오, yes.
패딩 벗고.
패딩 벗고, 오케이.
어, 아, 아, 좋아, 좋아.
오, 오, yes, yes. <laughs> 미친놈들. 어디 있을까?
와, 씨발.
뒤에 창고로 가지 않았을까?
왜 없지?
패션 뒤지네. 아니, 그냥 저 다시아 타고 가.
밀어. 다시 어디 있는데?
왼쪽. 저기 있잖아. 정면에.
어, 오토바이다.
어, 오토바이 타라.
어디?
여기 앞에 있네.
오토바이.
저 모니터 무슨 도트 수준이야. 아씨.
쏘면 내린다.
바로 줄게.
나 혼자 살아남으면 내려.
아, <laughs>
뭐야? 왜 피 안 달어?
위다.
어, 어, 게이드 이거 녹화해놨는데.
<laughs>
<laughs>